감정가가 삼억 사천만 원인데 이천팔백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일곱 번이나 한 명도 입찰을 안 한 거죠. 이러면 여기 임차인은 계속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거예요. 속이 얼마나 타겠어요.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이 임차인분이 셀프 낙찰을 받습니다. 임차인이 직접 낙찰을 받는 거죠. 이렇게 집값이랑 전세 보증금이랑 거의 차이가 안 나는 집을 깡통 전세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가 작년에만 거의 천 건이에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기도 하지만 내가 입찰자라면 이런 물건 조심해야 돼요. 또 그냥 조심하는 데서 끝나면 안 되고 빨리 구분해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쓸데없이 시간 허비하지 않죠. 서울 구로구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여기는 감정가가 이억 칠천인 물건을 누군가 혼자 단독으로 입찰해서 이억 육천팔백에 낙찰을 받아갔네요. 그래서 누군가 내려봤더니 바로 이 임차인분이에요. 임차인이 직접 셀프 낙찰을 받은 사례죠. 여기도 간단히 분석해보면 지금 말소 기준이 이십삼 년 압류가 있고 그 밑으로는 다 소멸이고, 임차인을 보면 십구 년에 전입했으니까 말소 기준 이십삼 년보다 빨라서 대항력이 있고 배당 신청도 다 제때 해서 보증금을 다 배당받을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 감정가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물론 시세조사를 해봐야겠지만 감정가에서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보증금이 거의 이 집 시세만큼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아무도 입찰을 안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임차인분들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셀프 낙찰을 받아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 검색하실 때 내가 물건을 딱 열었는데 감정가가 이억 칠천인데 밑으로 내려봤더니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나오네. 근데 보증금이 이 감정가랑 십 퍼센트도 차이가 안 난다. 그러면 그냥 패스하시는 게 나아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물건들 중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을까 하고 열심히 다 검색해보고 시세조사해보고 막 다 해봤거든요. 이 감정가가 뭐 이억 팔천, 구천 되면은 약간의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물건이 거의 없습니다. 내가 물건을 많이 볼수록 좋은 물건을 찾을 확률이 높은데 이런 물건에서 시간 낭비하고 있으면 괜히 시간만 뺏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물건 검색하다가 감정가가 있고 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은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이 감정가보다 적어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은 싸야 돼요. 근데 이게 십 퍼센트도 차이 안 난다? 예를 들어 지금 이 물건은 감정가가 이억 칠천인데 그러면 적어도 보증금이 한 이억 사천오백 이하는 돼야 돼요. 그래야 내가 단기 매도했을 때 조금이라도 수익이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억 칠천인데 이억 육천오백 있다. 그럼 과감하게 패스.